예, 구십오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밍거리라고 하는 문제는 많이 풀어봤을 텐데 이것이 최대 오류를 찾을 수 있는, 수정할 수 있는, 즉 정정이죠. 정정할 수 있는 최대 오류수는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우리가 비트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비트를 주고 보통 해밍거리를 물어보죠. 그럼 서로 다르면 일이죠. 같으면 영이고, 그죠? 다른 거의 개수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해밍거리예요. 다섯 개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해밍거리를 주어주고 지금 이렇게 문제가 대부분 나왔었거든요. 해밍이 몇 개냐, 해밍거리가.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정정할 수 있는 최대 오류수를 물어봤으니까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개념을 정리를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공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건 기억하셔야 되겠죠. 우리 최소 어, 해밍거리를 구할 수는 있다는 얘기죠. 거기에 대한 능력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작거나 같다. 그래서 지금 칠이라고 문제를 줬으니까 일단 칠을 대입해 보면 검출 능력은 전체로 삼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세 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검출 해밍거리가 육이었다 그러면 육을 집어넣으면 얼마? 이 점 오거든요. 그러니까 검출 능력은 이 점 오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이 점 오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이밖에 안 되죠. 우리가 이 점 오라고 하는 것은 실수 소수형이잖아요. 우리가 오류를 수정하는 건 비트잖아요. 비트는 이 점 오 개라는 게 없잖아. 두 개 아니면 세 개지. 정수형으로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개의 비트를 정정할 수 있는 것이 된다. 지금 문제는 일곱 개 해밍거리를 줬으니까 일곱 개 해밍거리를 줬으니까 계산해 보니까 삼이 나왔고 삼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검출 능력이. 그렇죠. 육이었다면 육을 집어넣고 이 점 오니까 이 점 오보다 작은 정수값이 되는 거예요. 자, 이 공식만 잘 정리해 두시면 이 관련되는 다 풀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답을 정리해 보니까 몇 번이 되는 거죠? 예, 두 번째가 됩니다.